지금 여기 마늘밭에 풀이 엄청 많죠. 바랭이 풀, 잎이 삐죽한 거 이거. 명아주는 뽑고 나머지는 뉴 원사이드를 약간 독하게 쳤어요. 그랬더니 안녕하세요, 봉춘팜입니다. 오, 마늘 <laughs> 마늘밭 보이시나요? 풀밭이 보이시나요? 하, 이거 무식하네. 명아주가 엄청나게, 바랭이가 엄청나게 쑤시고 올라와요. 아, 제가 이제 이거 이렇게 놓고 방치를 한 게 깨 심는다고, 고추 심고 깨 심고 뭐 중간에 다른 일 한다고 손을 못 댔어. 그랬더니 이거 뭐 말도 못해요. 양파가 다 쓰러졌어. <laughs> 양파가 다 쓰러졌어요. 농산물 재해보험에 들어가면 이건 안 해주는 거야. 왜냐면 아, 이거 양파가 다 쓰러져서 이거 다 망했습니다 라고 얘기해봐야 양파가 쓰러져서 크는 겁니다 라고 대본에 <laughs> 나올 거니까. 그러니까 양파가 이제 에, 알이 찰라고 하다 보니 바람은 불지요, 잎은 무겁지요. 그래서 이 다 쓰러져서 무거우니까 쓰러져서 그래도 뿌리가 있잖아요. 뿌리가 양파의 머리가 있잖아, 저렇게. 그러니까 그리해서 어, 줄기가 죽지 않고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양파 농사는 사람들이 헷갈려. 비닐을 씌우고 심어야 돼, 일단은. 그래 놓고 이렇게 쓰러지면 아이고 이제 한 달만 있으면 어, 나 걷어가세요 라고 할 거구나 라고만 아시면 돼. 예. 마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잎이 누렇고 뭐 여기 일부 잎마름병이 좀 와서 내가 약을 쳤는데 음, 그런 대로 또 괜찮아요. 지금 여기 마늘밭에 풀이 엄청 많죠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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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바랭이 풀, 잎이 삐죽한 거 이거. 근데 이 안에도 명아주가 엄청 많았어요, 저게. 그래서 명아주는 뽑고 나머지는 뉴 원사이드를 약간 독하게 쳤어요. 그랬더니 이제 풀이 색깔이 누래 이제 죽는 거거든. 그래서 이 마늘밭의 바랭이는 내가 뽑는 데는 재주가 없어. <laughs> 김을 맬 재주가 없어서 아예 뉴 원사이드 약을 쳤어요. 그랬더니 이 넓은 잎은 그냥 살아있고 지금 저거는 맛이 갔어. 이, 이 색깔하고 이 파란 색깔 이거 이렇게 이제 이런 색깔하고 저 색깔하고 달라요, 풀이. 이게 저건 이제 숨이 멎은 거지. 그래서 이제 서서히 죽는 거거든요. 저게 뿌려놓고 약 일주일 정도 있으면 저렇게 이제 서서히 죽어요. 그리고 아직 여기는 아, 마늘종은 아직 안 나왔네. 마늘종이 나올 때쯤 되면 이제 마늘종 뽑아 먹어야지.
마늘종 나올 때 잘라주느냐 안 잘라주느냐 이제 이 얘기도 있잖아요. 왜 잘라주는 게 좋아? 무조건 좋아요. 표준말은 마늘종이라고 합니다. 마늘쫑이 아니고 마늘종. 근데 이 마늘종은 꼭대기에 제일 상부에 보면 또 주화가 생겨요. 그러니까 마늘 씨가 생겨요. 그래서 씨를 생기느라고 자기 성장을 못해. 그러니까 이 왜 감자꽃 꺾어주냐 마느냐, 감자도 자기 본분을 다 한다고 <laughs> 꽃을 피워서 열매를 맺는 거 사람들이 잘라버리잖아요. 근데 자르던 안 자르던 그 감자는 별로인데 이, 이 마늘은 주화를 잘라주는 게 성, 성장을 멈추는 거예요. 그러면 어딜 가 얘가? 뿌리로 갑니다, 이게. 그래서 뿌리 성장을 돕기 위해서 주화는 잘라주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자르는데 그냥 잘라 버리기는 아깝잖아요. 그래서 뽑아 먹는 거예요, 그게. 오늘 아침에 그 우리 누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우리 누님이 농사를 몰라. 아, 마늘을 비닐을 안 씌우고 심었더니 위로 다 올라왔다고. <laughs> 지난번에도 전화가 왔는데 놔둬요 그랬더니 아이, 오늘 아침에 또, 또 전화가 왔어요. 아, 보다 보다 답답해가지고 뿌리만 남았고 저 위로다가 훌러덩 다 나왔으니 어떻게 흙을 덮었대. <laughs> 그러니까 그거는 흙을 덮으나 마나예요. 덮는다고 품질을 더 좋아하는 것, 주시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비닐을 덮었다고 해서 어, 이게 속에서 숨고 비닐을 안 덮었다고 해서 심을 때 그렇다고 해서 어, 얘가 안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. 비닐을 덮으나 안 덮으나 이건 비닐 뚫고 더 그러니까 위에 비닐이 늘어나면서 다 튀, 밖으로 튀어나오거든. 그걸 모르고 <laughs> 오늘 아침에 두 양주가 그냥 뭐란 무슨 고생? 도구 고생을 했대요. 아주. 그러니까 모르면 모르면 경험자들의 유튜브나 주변에 아, 저 농사꾼들한테 좀 물어보고, 기성분들은 기성 농사 지는 분들은 경험이 있으니까 아이고 그거 주워 들어도 그만이고 봐도 그만이고 안 봐도 그만이고 안 들어도 그만인 거예요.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올해 주워 들었는데 또 까먹어. 그러니까 가끔 자주 자주 열어보세요. 고맙습니다. 이게 유월 중하순쯤 될 거예요. 네, 고맙습니다.